황무지가 장미꽃같이 피는 것을 볼 때에 구속함의 노래 부르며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밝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하나님의 아름다움과 그의 영광 볼 때에 모든 괴로움 잊어버리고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밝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마른 땅에 샘물 터지고 사막에 물 흐를 때 기쁨으로 찬송 부르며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밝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악한 짐승 없으니 두려울 것 없겠네. 평안함과 즐거움으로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맑고 맑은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죄인 전혀 없으니 거룩한 자뿐이라. 주님 주신 면류관 쓰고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맑고 맑은 거룩한 길 다니리.
이스라엘 회복 중보기도. 예루살렘 평안을 위한 기도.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약속의 땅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결단하며 담대히 그 땅으로 돌아오는 이 백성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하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이번 달 안에 연합정부가 해체될 수 있으나 만약 과반수를 확보한다면 새로운 선거 없이 현 의회 내에서 대안정부를 구성할 수도 있습니다. 이 위기를 통해 토라를 기준으로 이 나라를 이끌어갈 신실하고 충성된 지도자들을 세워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6월 11일 이스라엘군은 이란의 무기가 시리아와 레바논 무장 세력에게 전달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시리아 수도 다마스쿠스의 국제공항을 폭격했습니다. 러시아와 이란 간 협력이 이스라엘의 안보에 위협이 되지 않도록 이스라엘을 지켜 보호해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지난달 국방부는 서안지구 내 4,427채의 새로운 유대인 정착촌에 대한 건설 계획을 승인했습니다. 건설 계획이 차질 없이 진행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서안지구 내 모든 유대 정착촌들을 보호하시며 지경을 더 넓혀주시되 국제사회가 성전산을 포함한 온 예루살렘과 골란고원과 서안지구 땅도 유대인들에게 속한 땅임을 인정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최근 이란 핵시설 등에서 일했던 이란의 30대 과학자 2명이 잇따라 의문사한 가운데 이스라엘이 관련되어 있다는 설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란 핵협상이 중대 국면을 맞은 상황에서 조속히 이란 핵 동결을 위한 협상이 합의에 도달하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멘. 예루살렘 평안을 위한 선포기도. 유대인의 왕이시여 만왕의 왕이신 메시아 예슈아의 이름으로 내가 선포하노라. 예루살렘에 예슈아의 평강이 임하고 테러를 모의하는 모든 악한 계획은 사전에 차단될지어다. 아멘. 이스라엘을 대적하여 핵무기와 탄도 미사일을 개발하는 이란의 계획은 온전히 무산될지어다. 아멘. 온 이스라엘은 전 국민 토라 읽기 운동을 일으키고 이스라엘의 정체성을 회복할지어다.
아멘. 알리야, 귀환을 위한 기도. 하나님 아버지, 지난 2000년 동안 사로잡혀 열국에 이르게 하셨던 이스라엘을 동방에서부터 서방에서부터 구원하여 내시고 인도하셔서 예루살렘 가운데 거하게 하시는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현 정부가 해외 유대인 알리야에 대해 더욱 적극적인 정책을 세우고 귀환법도 대폭 개정하여 유대인이면 누구든지 고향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알리야 대로가 더 크게 열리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2022년 1월부터 5월까지 미국에서 약 1000명의 유대인이 알리야를 했으며 이번 여름에는 약 2000명이 알리야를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유대주의 범죄와 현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를 보며 알리야를 속히 결단하도록 흔들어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미국 유대인 알리야를 위해 한국 성도들이 금년에 더욱 활발하게 하시고 또한 미국과 캐나다 교회 지도자들과 성도들이 600만 유대인 알리야를 위해 연합하고 협력해서 기도와 재정과 사랑으로 섬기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정부 발표에 따르면 20년 만에 가장 많은 이민자들이 알리야를 하고 있으며 작년 독립기념일 이후로 지금까지 약 3만 8천 명의 유대인들이 알리야를 했습니다. 대부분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에서 왔으며 전쟁이 시작한 지난 두 달 동안 압도적으로 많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속히 성취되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외교부에 따르면 우크라이나 전쟁 발발 이후 알리야한 새로운 이민자들은 호텔에서 임시 숙소를 얻었고 나중에 내각 및 지방 당국과 긴밀히 협력하여 여러 도시로 흩어졌습니다. 잘 정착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멘. 알리야, 귀환을 위한 선포기도. 유대인의 왕이시여 만왕의 왕이신 메시아 예슈아의 이름으로 내가 선포하노라. 미국과 캐나다 교회 성도들은 대체신학에서 깨어나 600만 유대인 알리야를 섬길지어다. 아멘. 유럽 유대인은 반유대주의가 다시 거칠게 일어나는 것을 보며 알리야를 서두를지어다. 아멘. 중앙아시아, 러시아, 우크라이나, 동구권에서 유대인 알리야가 더욱 활발하게 일어날지어다. 아멘. 이스라엘의 영적 부흥을 위한 기도. 하나님 아버지, 정통 유대인을 포함한 모든 종교인들 또한 세속 유대인들 위해 성령을 더 충만하게 부어주시고 신약 성경을 읽을 마음도 갖게 해주시고 이사야 예언의 말씀도 읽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메시아 예슈아가 그 땅에서는 배척을 받으셨지만 지난 2000년 동안 예슈아를 받아들인 이방 나라들은 그 빛으로 밝은 세상이 되고 변화된 것을 깨닫게 하시고 예슈아가 유대인들이 그토록 기다려온 그 메시아이신 것을 깨닫게 하시고 겸손히 주님 앞에 모두 나아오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3년 만에 처음으로 이스라엘 전역에서 수백 명이 믿는 유대인들이 예루살렘 외곽에 모여 오순절을 함께 기념했습니다. 어려운 여건 가운데서도 그 땅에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 진력하는 모든 Messianic Jew들 위해 성령을 더욱 충만하게 부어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인터넷 등 매체를 통해 히브리어로 복음을 전하는 믿는 유대인 사역자들의 프로그램마다 기름 부어주시고 열매가 풍성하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크라이나 국경 인접 국가들에 가서 난민을 상대로 복음을 전하는 Messianic Jew들을 영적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구원의 역사들이 넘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난민 사역에 필요한 재정을 풍성하게 채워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예루살렘 만민의 기도의 집을 섬기는 김성미 선교사님과 네티비아 연구소의 긍휼 사역과 장학 사역 위에 기름 부어주시고 재정을 풍성하게 채워주시고 이 긍휼 사역을 통해 예슈아의 사랑이 전달되도록 복을 주옵소서. 아멘. 이스라엘의 영적 부흥을 위한 선포기도. 유대인의 왕이시여 만왕의 왕이신 메시아 예슈아의 이름으로 내가 선포하노라. 열방의 모든 교회는 이스라엘의 영적 부흥을 위해 기도와 재정으로 힘써 섬길지어다. 아멘. 믿는 유대인 청년들이 사회 각 분야에서 뛰어난 활동으로 메시아 예슈아를 증거할지어다. 아멘. 군복무를 마친 젊은이들이 유대인의 왕 예슈아 안에서 새로운 소망을 갖게 될지어다. 아멘. 미국을 위한 기도. 하나님 아버지, 성도들의 삶에도 변화가 일어나 미국 사회의 소금과 빛이 됨으로 동성애와 낙태, 인종차별 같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든 이론과 문화가 제거되게 하시고 전 세계에 복음을 전파하는 선교 대국으로 다시 일으켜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최근 수도 워싱턴 DC에서 LGBT 라이프 스타일에서 해방된 크리스찬들이 자유의 행진 행사를 통해 어떻게 복음이 자기들을 구원하였는지 간증하며 예배하고 기도하는 행사를 가졌습니다. 각종 죄악들의 사슬에서 구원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조국을 위한 기도. 하나님 아버지, 전쟁 준비에만 몰두하고 있는 북한 공산주의 독재 정권이 스스로 분열하여 붕괴되게 하시고 자유민주적인 정부가 세워지며 한반도의 평화 통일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OECD 국가 평균 출산율의 절반 수준밖에 안 되는 이 땅에서 매년 낙태로 어린 생명 100만 명이 태어나기도 전에 살해당하고 있습니다. 낙태 시술을 해온 의사들이 낙태 수술을 거부하고 생명을 살리는 의사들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열방을 위한 기도. 하나님 아버지, 남미 국가 중에서 이스라엘을 가장 지지하는 과테말라는 중앙 아메리카에서 경제 규모가 가장 크고 국가 경제 성장 전망을 상향 조정하고 있습니다. 과테말라가 창세기 12장의 언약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심을 온 세계에 증거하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쿠바와 베네수엘라 같은 남미 국가들 안에 만연되어 있는 공산주의, 사회주의, 해방신학으로 인한 경제 붕괴, 유괴와 납치, 그리고 사회범죄들이 복음 전파의 걸림돌이 되지 않게 해주시고 복음의 본질도 훼손되지 않게 지켜주시옵소서. 아멘. 미국, 한국, 열방을 위한 선포기도. 만주의 주 만왕의 왕이신 다시 오실 메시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내가 선포하노라. 북한과 중국 공산주의 사상과 이념을 추구하는 세력들은 이 땅에서 분열하여 붕괴될지어다. 아멘. 한국교회의 모든 지도자들과 성도들은 마지막 때 대추수를 위해 새롭게 일어날지어다. 아멘. 온 이스라엘 구원의 비밀이 열방 모든 교회에 더욱 충만하게 풀어질지어다. 아멘.